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대통령 연두 기자회견에서 지지자들을 격한 표현을 쓰는 사람들로 표현하고 자제시켜달라는 요지의 질문을 했던 한 기자를 두고 비난 여론이 높습니다. 기자 자신은 억울했던지 그 질의는 대통령이 지지자들을 달래줄 수 있을 것이란 기대 속에서 한 요청이라고 추가 기사까지 썼습니다. 기자 본인은 비판받는 이유를 모르는 것 같네요. 스스로 사실관계를 찾아 검증하는 인터넷 시대에 기존 미디어의 권위는 예전 같지 않죠. 이는 전 세계적인 현상입니다. 이 시대를 읽지 못한 채 아빠한테 자식들 대신 혼내달라듯 징징거리는 기자한테 누가 박수를 칩니까? 게다가 그 질문지에 깔린 프레임에 불쾌한 거죠. 그 질문에는 작년부터 보수 매체가 지속적으로 제기했던 문 지지와 일베를 등치시켜 극단적이고 공격적인 성향을 띤 일부로 몰아가는, 그렇게 그 지지자들을 위축시키고 분리시키고자 하는 프레임이 숨어 있습니다. 과거 친노라는 단어의 부정적 이미지를 덧씌워 노무현 정권을 일반으로부터 고립시켰던 전략. 성공했던 바, 바로 그 전략의 재판이죠. 그게 통하던 시대는 이제 끝났다. 참 다행입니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시사인의
김은지입니다.
자, 어제 다스뉴스가 아주 폭발적으로, 그죠?
네, 그렇습니다.
나왔어요.
압수수색이 진행돼서요. 그와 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뉴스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네. 자, 다스뉴스. 저도 어제 유난히 많이 나온다 싶었는데 몇 가지 읊어보죠.
네, 검찰이 다스 전직 임원들을 불러 조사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스는 누구 겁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핵심 대답을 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백사십억 횡령 혐의로 조사 중인 서울중앙지검 첨단범죄수사 일부에서는요, 다스의 김성우 전 대표와 권승호 전 전무를 최근 소환 조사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두 사람은 다스의 자금 결제 라인에 있던 인물입니다. 또 백이십억 원 횡령 사건을 수사 중인 서울 동부지검은요, 어제 경북 경주의 다스 본사와 서울 서초동의 다스 서울사무소 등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압수수색 대상에는 이상은 다스 회장 자택도 포함됐다라고 합니다.
어, 이 두 사람은 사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현대를 관둘 때 같이 온 사람들이죠. 같이 온 사람들이고 특히 김성호 사장 같은 경우엔 어, 전 사장이죠. 키맨입니다. 키맨. 이 백이십억 횡령건 지금 수사하고 있는데 그 인감 없이는 그, 그 돈을 인출한다는 게 불가능했다는 게 그 경리 전 팀장, 예, 예, 내부 증언이죠.
예, 내부 관계자들의 이야기들이죠. 공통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인감을 보관했던 당사자였기 때문에 백이십억 횡령의 어, 실체적 진실도 기-, 이분이 알고 있다고 봐야 되고, 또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이제 그 유명한 비비케이, 비비케이 백구십억 투자할 때 김경준 씨가 생면 부지인데 어느 날 갑자기 찾아와서 이십 분 만에 백구십억 투자해달라고 그래서 투자해, 투자해줬다. 라는 분이 바로 이분이에요. 예, 이분이 사장일 때 한 젊은이가 찾아와가지고 삼십 대 초반에, 어, 재미교포 백구십억 투자해달라고 그래서, 예, 당시 다스 기준으로는 엄청난 금액입니다.
그렇죠.
예, 당, 지금은 모르겠으나 당시 이천일 년 기준으로는, 어, 회사에 쌓였던 그 잉여금의 절반에 넘던가요? 그런 돈을 처음 봤는데 이십 분 만에 그냥 투자했다고 좋은 사업인 것 같아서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예. 말도 안 되는 거죠. 그 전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그 돈 투자하라고 주라고 해서 준 거라고 김경준 씨는 주장하는 것이고, 어, 김성호 전 사장은 아니다라고 이명박 전 대통령은 전혀 무관하다고 주장했던 분이에요. 아주 오래전부터, 어, 이 다스와 관련한 혹은 비비케이와 관련한 이 이명박 전 대통령과 관련한 모든 의혹의 핵심에 있는 분입니다.
네, 그래서 수사팀 출범하자마자요, 일본으로 출국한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귀국해서 검찰 조사 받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분이 입을 열면 다스 문제는 뭐 거의 절반 이상 해결된다고 봐야 되는데. 자, 어쨌든 이분이 이제, 어, 수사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이명박 전 대통령이 퇴임한 직후에 다스 임직원의 컴퓨터 하드디스크를 모두 교체했다라는 내부 관계자의 증언이 나왔다고요. 채널에이가 보도했습니다. 다스 관계자에 따르면 그때 퇴임하고 컴퓨터 껍데기는 그대로 놔두고 안에 하드디스크만 바꿨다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과거 자료는 완전히 없다라는 증언을 했다라고 합니다.
퇴임했으니까요. 이제 보호받지 못한다. 뭐 이런 거겠죠. 예. 그런 정황 중 하나다. 예.
네, 그래서 이러한 진술들도 검찰이 확보했다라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뉴스는요.
네, 정호영 특검도 이번 다스 백이십억 원 횡령 사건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일부러 수사를 제대로 안 했거나 수사 내용을 감춘 게 아닌가 하는 혐의로 고발됐는데요. 이에 대해서 비비케이 특검 당시 검찰 최고 책임자였던 임채진 전 검찰총장의 인터뷰가 오늘 아침 한겨레신문에 나왔습니다. 다스 백이십억 원 관련해서 특검한테서 어떤 것도 넘겨받은 사실이 없다라는 건데요. 검찰이 수사하도록 관련 수사 기록 전부를 인계했다라는 정호영 전 특검의 주장과 백팔십 도 다른 내용입니다.
백팔십 도요? 네.
네, 완전히 다른. <laughs> 네.
이럴 경우에 백팔십 도 약간 어, <laughs> 어울리지 않는 것 같은데.
예.
어쨌든, 어, 이거는 정면으로 배치되는 이야기죠. 정호영 특검은 본인들이 이제 이 수사 결과를 숨기지 않고 검찰에 다 넘겼는데 그 이유는 검찰의 책임이라는 식으로 얘기하는 거잖아요, 지금. 근데 이제 당시 검찰총장이나 당시 중수부장 혹은 서울중앙지검장 알아야 할 사람들은 모른다, 우리는 받은 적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예. 이렇게 되면 정호영 특검 같은 경우에 더더욱이 법적 처벌의 대상이 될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계속해서.
네, 인터뷰 보면요. 임채진 총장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혹시라도 기억이 잘못됐을까봐 관계자들은 다 물어봤다라고 하거든요. 하지만 모두 받은 바가 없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양쪽, 어, 둘 중에 한 군데 거짓말 하는 거죠, 지금. 예. 뭐 자료라는 게 사라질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어, 범죄자, 범죄 대상을 알았으면은, 뭐, 입건을 하거나, 이, 이송, 혹은 뭐, 뭐라고 합니까?
이송, 이첩, 수사 의뢰 이런 것들을 해야 합니다.
이첩, 예. 뭐, 전혀 안 했다는 얘기죠. 예. 자, 그건, 이건 동부지검에서 지금 다루고 있는 사건입니다. 백이십억 횡령했는데, 직원이 개인 횡령이라고 넘어가 버린 사건.
영장까지 청구하지 않았다라고 어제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요.
예.
내용이 발각될까봐.
영장 청구하지 않았던, 예, 청구하지 않았던 이유는 <laughs> 영장 청구 과정에서 수사 내용이 알려질까봐. 근데 수사 내용이 알려질까봐라고 말해놓고 수사 내용은 이첩하지 않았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앞뒤가 안 맞는 내용이고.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이명박 전 대통령의 아들 이시형 씨가 다스 독일 법인을 중심으로 폭스바겐사와 천억 원대 수주 프로젝트를 추진한다라고 어제 저녁에 제이티비씨가 보도했습니다. 이 씨는 다스의 중국 법인 네 군데의 대표로 이름을 올렸는데요. 미국 법인의 이사도 맡고 있습니다. 다스는 이명박 전 대통령 재임 기간인 이천십 년 전후로 해외 시장에 대한 비중을 늘려왔는데 이러한 기업 구조 재편에 이시형 씨가 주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아, 또 다스 전문가로서 오랫동안 두 가지, 여기에 대해서는 두 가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위장 계열사들이라는 게 있어요. 대기업들이 이제 비자금 만들고 그럴 때 잘 써먹는 방법인데, 다스 주변에도 이 다스의 위장 계열사로 의심되는 회사들이 있어요. 아주 냄새가 나는. 그 중에 하나들은 굉장히 주목할 만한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 이 위장 계열사로 비자금이나 이런 게 빠져나가지 않았는지. 그러니까 지금은 다스만 압수수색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이 퇴임 이후에 이미 하드디스크는 교체했다고 하잖아요. 그때부터 준비를 한 거란 말이죠. 어, 이미 다스는 깡통에 가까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장 계열사 쪽도 반드시 뒤져봐야 한다. 이건 나름의 취재 결과가 나온 거니까. 어, 수사당국이 참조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껍데기에 가까울 수 있다. 근데 위장 계열사 쪽은 지금 압수수색했다는 얘기가 안 나오니까. 돈은 숨길 수는 있어도 증발하진 않거든요. 예. 어, 다스에만 숨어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내용 하나고, 이 폭스바겐 프로젝트를 이시형 씨가, 이명박 전 대통령의 아들 이시형 씨가 한다는 얘기는, 어, 다스 외형상 명부상 대주주는 이상은 씨잖아요. 예. 이명박 전 대통령과 아들 이시형 씨는 주식이 한 주도 없어요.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실소유주라면 다스를 아들에게 어떻게 승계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방법이 뭐가 있냐?
외부의 회사를 만드는 겁니다. 외부에. 외부 회사를 만들어서 그 회사의 실제 주인을 이시영 씨로 한 다음에 그 회사에 다스가 일감을 몰아주는 거죠. 예. 일감을 몰아주고 덩치를 키워서 결국은 다스의 물량이 실제로는 이시영 씨가 주인으로 있는 회사의 이익으로, 예, 돌아가게 만들고 다스는 껍데기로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실제로 중국과 미국에 있는 다스법인 같은 경우에 굉장히 알짜배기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국내에서는 에스엠이라고 하는 회사를 만들어서, 어, 에스엠을 등치를 갑자기 굉장히 키우죠. 예, 주변에, 어, 다스의 벤더들을 인수합병 시켜가지고 자기보다 훨씬 등치 큰 회사들을. 그래서 빠른 속도로 외형을 키워서 일감을 몰아주는 방식으로 에스엠을 키우고 있고, 해외에서는 방금 얘기한 해외 법인들, 예, 해외 법인들이 알짜가 되도록 만들어서 해외 법인을 지배하는 방식. 어, 이 폭스바겐 프로젝트도 결국 독일 법인이, 어, 어떤 식으로 이제 다스와 관계를 맺을지 모르겠는데, 독일 법인의 알짜 이익이 남도록 하고, 독일 법인의 대표가 실소유주가 이시영 씨가 된다든가, 이렇게 다스를 승계하는 방법을 다스의 이익을, 다스는 통로일 뿐이고, 다스 이익을 그런, 어, 외부 회사들, 이시영 씨가 주인 회사라도 다 넘겨주거나 혹은 아예 나중에 다스를 통째로 사버리거나 그런 회사들이. 그러면 승계가 되는 거죠.
네.
그런 작업들이 진행되던 와중에, 어, 지금 그 일부가 들키는 중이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만약에 다스는 누구 겁니까 하는 시민의 감시가 작년에 시작되지 않았으면 아무도 몰래 이런 일들이 다 완성됐겠죠. 그런 뉴스 중에 하나다. 네. 독일 프로젝트, 폭스바겐 프로젝트는 그런 뉴스였습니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관련된 소식 마지막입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의 처남 김재정 씨는 재산관리인으로 계속해서 지목됐는데요. 사망 후 상속과정은 이를 더 의심하게 한다고 몇 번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육십, 육십이억 원 규모의 상장 주식이 있었는데도 비상장 주식으로 상속세를 냈는데 국세청이 이를 봐줬다라고 에스비에스가 어제 보도했습니다.
이건 저희가 한 사 개월 전쯤에 얘기했던 <laughs> 내용입니다. 예. 오래, 오래된 얘기. 간단하게 얘기하면, 아니, 뭐 주식도 있고 부동산도 있고 다 있는데, 예, 본인에게 가장 불리한 방식으로 일을 처리했는데, 그건 김재정 씨 입장에서 그렇고 국세청 입장에서 보자면 또, 아니, 명백하게 현금화할 수 있는 주식이나 뭐 회원권, 부동산 다 있는데 왜 현금화가 안 되는, 어, 비상장 주식을 사서, 아, 받아들여, 받아줬냐, 국세청이 왜 받아줬냐, 이런 얘기죠. 어, 덕분에 플란다스의 개도 <laughs> 작동할 수 있게 됐지만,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네, 당시 국세청장이었던 이용동 씨에게 취재진이 질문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특혜를 주는 건 불가능하다면서 의혹에 대해서는 일축했다라고 합니다.
뭐가 불가능해요. 결과적으로 특혜가 일어났는데. 네.
<laughs> 자, 다음 뉴스는요.
네, 김태영 전 국방부 장관이 이명박 대통령과 상의해서 아랍에미리트 비밀 양해각서를 맺은 증거가 있다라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정의당 김종대 의원이 밝힌 바인데요. 어제 티비에스 장윤선의 이슈파이터에 출연해서 한 말입니다.
아, 저는 이 뉴스가 왜 언론의 주목을 현재 뭐 후속 보도가 없더라고요. 받고 있지 못한지 이해할 수가 없는데, 개인적으로는 현재까지 나온 유에이이 관련 뉴스 중에 이 오늘의 주시입니다. 가장 중요한 뉴스 중에 하다, 하나다. 이게 이제 그 유사시에 자동 개입 조항이 포함됐다는 것은 그 주장은 김태영 장관의 고백으로 확인이 됐어요.
네, 자백을 한 거죠.
예. 예. 남아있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과연 이 일을 이명박 전 대통령이 알았느냐. 어, 물론 몰랐다는 건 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군대를 해외에 파병하는 문제를 군 통수권자가 결재하지 않았는데 국방장관 마음대로 타국과 사인을 해버렸다는 얘기잖아요.
네, 김태영 전 장관이 지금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더구나 제가 주목하는 것은 김태영 장관이 굳이 자기가 그걸 혼자만 알았다고 인터뷰했다는 거예요. 어, 저는 왜 혼자 독박을 쓰느냐. 뭐 법적으로는 그렇다고 해도 김태영 장관을 강력하게 처벌할 방법이 그다지 없다.
현재 공소시효가 지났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럴 방법, 그런 것도 있고 또 본인이 입을 닫으면 뭐 이대로 끝날 것이다. 뭐 이런 생각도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여기에 대해서 김종대 의원이 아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알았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그걸 입증해 줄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외교부 전직 직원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어, 이분이 그러니까 결정적인 분이죠. 예, 이분.
자신에게 제보한 사람이다라는 건데요.
그러니까요. 본인이 통, 어, 번역을 했고, 어, 영문으로 있던 걸 번역하는 과정에 그 내용을 알게 됐고, 이게 말이 되느냐고 했고, 그러니까, 그런데 그 내용은 이미 사인이 돼 있었다는 거잖아요. 예. 어, 그래, 그리고 그게 바로 청와대 보고용이라고 했다는 거단 말이죠.
네, 당시 국방부 실무자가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윗분의 뜻이다, 청와대 보고용이다라고요.
예. 그런데 제가 왜 이, 이 사안을 주목하냐면 두 가지 지점입니다. 하나는 이명박 전 대통령한테 바로 타격을 줄 수 있는 길목에 있는 증언이기도 하고 결정적인. 또 하나는 이명박 전 대통령으로 향하는 수사가 지금까지 막힌 지점들을 생각해 보세요. 생각해 보면 문제없이 수사받고 있던 그 변창훈 검사가 자살한다든가 국정원 정치호 변호사, 특히 정치호 변호사 같은 경우는 가족들이 어, 지금도 자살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있거든요. 굉장히 의문의 자살.
그리고 법원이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이미 구속돼 있던 김관진 전 장관이나 임관빈 전 실장이나 아주 무리하게 누구도 납득할 수 없게 현재까지도 석방해버려요. 이미 구속된 사람을. 그리고 김태효 기획관은 영장을 기각해버리고요. 이런 상식적이지 않은 일련의 일들을 생각해보면 이명박 전 대통령으로 향하던 수사가 이런 일들로 결정적 맥이 끊겼거든요. 그래서 그, 그 수사는 중지돼 있습니다, 지금. 아예. 그 연장선상에서 저는 이분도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명박 전 대통령으로 향하는 결정적 길목에 서 계신 분이다. 우린 몰랐는데 김종대 의원이 그걸 최초로 밝힘으로써 이명박 전 대통령도 그걸 알았다는 내용과 함께 그 알았다는 걸 이분이, 어, 입증할 수 있는 분이거든요. 어, 저는 이분이 하루빨리 공개적으로 나와서 인터뷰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 네. 어, 주변에 나는 절대 자살 같은 거 생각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전엔 제가 이런 말 하면, 어, 과민하다고 했었는데, 저는 지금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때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고. 예. 굉장히 중요한 뉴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뉴스가 티비에스 티비에서 <laughs> 브리핑에서 다루는 처음 특종인데, 저는 그래서 후속 보도가 많이 올 줄 알았는데 후속 보도가 전혀 없어서 굉장히 중요한 뉴스다. 그래서 김종대 의원을 오늘이라도 바로 인터뷰를 연속을 하려고 했더니 너무 바쁘셔가지고, 예, 다음 주 월요일에 하기로 했는데, 어, 이 뉴스는 중요하고 그리고 이분이 매우 중요하다. 자, 꼭 건강하셔야 됩니다. 다음 뉴스는요.
네, 국방부가 어제 국군기무사령부의 조직적인 감청 지시나 증거인멸 행위는 발견되지 않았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앞서 군 기무사의 댓글조사 티에프의 압수수색에 대해서 기무사가 감청을 통해서 사전에 이를 알았고 증거인멸 등 수사방해 행위가 있었다라는 의혹이 제기된 바가 있습니다. 이에 국방부가 지난달 이십 일에 기무사 감청 사건 조사팀을 구성해서 수사를 진행했고 이와 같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아, 군이 군을 조사해서 제대로 된 결과가 나온 적이 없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감청 의혹은 사실이 아니라고 결과가 났습니다. 이제 군이 군의 특수성이란 말을 우리가 계속 하잖아요. 넘어가지고. 그렇게 군의 특수성을 인정해주는 이유는 사실은 적과 상대하는 특수성 때문에 인정해주는 건데, 이거는 그 특수성 뒤에 숨어서 사실 국내 정치에 개입한 거잖아요. 어, 특수성을 인정할 수 없는 사안이고, 이건 저는 국방부의 별도 조사를 따로 전체 수사를 다시, 다시 해야 된다. 사이버 사령부. 어, 국군 기무사의 사이버 사령부, 사이버 사령부가 아니죠. 사이버 댓글. 네. 이건 또 별개의 일입니다. 사이버 사령부는 사이버 사령부고, 기무사도 사이버 사령부처럼 댓글 달았다. 예, 예, 예.
했다라는 거죠. 예.
그 수사가, 어, 방해, 압수수색을 방해됐는데, 그래서 감청 의혹이 나왔었는데, 사실이 아니라고 지금 결론 낸 거죠.
방해됐다라는 건데요. 예, 하지만 국방부에서 조사한 바로도요, 감청은 세 건이나 있었습니다. 하지만 조직적이지 않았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laughs> 네네, 잘 알겠고요.
어, 가상화폐까지만 하고 끝내죠. 예.
네, 어제 박상기 법무부 장관이 거래소를 통한 가상화폐 거래를 금지하고 거래소를 폐쇄하는 특별법 제정을 준비하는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어제 가격이 일제히 급락했는데요. 혼선이 커지자 윤영찬 청와대 국민소통수석이 법무부 방침은 확정된 사안이 아니며 부처 간 조율을 거쳐 결정할 것이다 라고 진화에 나섰습니다.
몇 주 전에 제가 잠깐 이야기하다가, 어, 중간에 브리핑 시간이 시간이 짧아서 개념만 얘기하다가 말았는데, 뭐, 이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이나 플랫폼으로서 가능성, 저는 모두 크게 인정합니다. 그거 반드시, 어, 장려해야 한다고. 그런데 현재 이 규제는 저는 강력히 찬성합니다. 예, 거래하시는 분들은 뭐 당황스러우시겠지만. 왜냐하면 현재는 이런 뭐, 어, 가능성 혹은 가치에 대한 투자가 아니거든요. 이건 다른 사람들이 큰 돈 버는데 나만 멍청하게 못 버는 거 아닌가? 뭐, 나만 뒤처지면 바보야, 등신이야, 이런 조바심 혹은 누구는 몇십 벌었다는데 하는 어떤 박탈감, 한 번에 일확천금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사행심, 이게 주도하는 판이에요. 이건 투기판입니다, 현재는. 예. 여기다 갑자기, 어, 기술, 뭐, 사 차 산업 얘기하는 건 저는 한가한 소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강력하게 규제하지 않으면 한순간에 폭탄처럼 터질 것이다. 굉장한 위험 부담을 안고 방치하고 있는 상황인데 국가에 개입해야 하는 거라고 봅니다. 특단으로 강력하게 규제하고 그런 후에 엄정하게 룰을 다시 정해야 한다. 현재 기준으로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그래서 강력히 규제해야 한다는데 저는 한 표 던지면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되겠습니다. 시사인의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